자, 2017년 모의고사죠. 11월 20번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20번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나오죠. 글의 요지 문제입니다. 그죠? 물론 글의 요지 문제는 토픽 잡는 게 중요하고 topic related 주제 연관어 찾아서 main sentence 잡아내는 게 제일 중요하다. 오케이. 자, 첫 번째 문제 볼까요? Parents may often claim that. 자, 부모들은 종종 주장할지도 모릅니다. that 이하를 접속사로 가겠죠. 자, they spent 그들은 부모님들이 되겠지. 보낸대. 많은 시간을 누가? 그들의 아이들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낸다고 주장할지도 모른다. 됐죠? 첫 번째 문장에서는 뭐 얘기하고 있니? 부모들 얘기하고 있죠. 부모들. 부모들 어떻다고? 많은 아이들과 함께 시간 보낸다고, 그지? 자, 실제로 what they mean is 실제로는 근데 뒷부분 그들이 의미하는 것은 이렇게 나온다, 그죠? 이 문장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자, what 이하 명사절 불완전. 어디까지가 명사절? 여기까지 명사절이야, 그지? 그들이 의미하는 것은 목적 없죠? 불완전. Is not with not A but B. 전치사는 연결되겠죠? 병렬 구조. 자, 그러니까 in approximate of their children. 이 뒤에 no 뭐 생략된 거야? Children 생략된 거야. Children 같아서 생략된 겁니다. 아이들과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 아이들의 이제 proximate 하면은 근접성이야. 근접성. 가까이에 있음 또는 가까이 있는 것. 그래서 그들 아이들의 가까이에 있는 것에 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되니 지금? 이해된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이게 지금 핵심이 되겠죠. 자, 지우고 실제로는 아이들과 함께 하는 게 아니고 뭐다? 아이들 근처에 있다는 것. 됐니? 자, 조심하고요. 자, that is입니다. 즉, 연결사 조심하세요. 즉, 앞의 내용을 강화시켜줍니다. 자, 봅시다. 즉, they may be in the same room. 그렇지? As their children. 그들의 아이들과 같이, 전치사죠. 같은 방에 있을지도 모른다. 됐죠? 이게 뭐야? 뒷부분 in proximity of their children. 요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지? 하지만 watching TV, TV를 보거나 독서를 하거나 핸드폰에 하거나, 그지? 메일을 검토하거나 또는 conversing with other guests, 다른 손님들과 함께 대화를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지금 ing, ing, ing 다 병렬 구조죠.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What is needed? 필요로 되는 것. 자, 주세요. 그것은 이게 지금 주제문이야. 필요로 되는 것은 뭐냐? 적극적인 관여. 아이들과 함께 적극적으로 관여하는 것이다. 관여하는 것, 참여하는 것. 됐지? 자, 올리겠습니다. This implies, 이것은 암시합니다. 그죠? 시사한다. 됐지? 뭐다? ing죠. 함께 책 읽는 것을 시사한다. 함께 책을 읽고, 스포츠와 게임을 함께 하고, 되지? 함께 퍼즐을 풀고, 그들과 함께 요리하고 먹고, 병렬 이렇게 하고, discuss things together, 함께 일에 대해서 토론하고, about 들어간 거 아니죠? 어? Discuss는 우리말 해석을 하면은 뒤에 전치사가 올 것 같지만 삼형식 동사로 뒤에 목적어 하나 mon다. 조심하고, 함께 농담하고, 함께 쇼핑하고, 함께 블록 쌓기를 하고, and 함께 설거지 하다야. 설거지 하는 것을 암시한다. 이렇게 되네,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Imply ing다. 뭐뭐 하는 것을 시사하다, 암시하다. 그렇지? 자, in other words. 이게 앞에 나온 that is와 똑같습니다. 다른 말로, 즉, 강화 연결사입니다. 연결사 조심하세요. 형태 바꿔. 자, 다른 말로 it is not simply being in child company. 그렇지? While 여기서는 뭐뭐 하면서로 가는 거야, 그렇지? 자, 그것은 앞문장은 not simply being in child company. 함께 있음입니다. 이거 함께 있음. 함께 있음이야. 아이들의 함께 있음에 단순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치? 뭐 하면서 동시에 leaving, ing, 병렬 구조 이렇게 하면 되죠. 아니, 병렬 구조 아니다. 이게 접속사니까, 그지? 아이들을 홀로죠. 목적어, 목적 보어. 잘 보세요. Alone, 혼자 홀로죠. 혼자 홀로란 뜻이야. 그러니까 lone 하면 안 되고요. Lonely 하면 안 됩니다. Lone은 하나의, lonely는 외로운이라는 뜻이지. 아이를 홀로 남겨두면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누가 홀로 남겨두는 거야? 부모들이죠. <coughs> 죄송합니다. 자, 부모들이니까 when they are simultaneously leaving the child alone. 됐지? 아니라 not 나왔고 but 나왔죠? 이렇게 갑니다. Not의 but be. 됐지? 자, 다시 말하면은 다시 해서, 자, 다시 말해서 그것은, 자, 동시에 아이들은 혼자 두면서 아이들과 함께 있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 동명사, 단순히 있는 것이 아니라, 자, 올리겠습니다. 좀. It means, 그것은 의미한다. 지지.
It means being an active participant and partner in activities with child. 아이들과 함께 활동에 적극적인 됐지? 참여자, 파트너, 동반자, 동반자가 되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니 지금? 자, mean ing죠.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하다. 그렇죠? mean to 부정사는 뭐뭐 할 것을 의도하다. 이렇게 합니다. 그렇죠? mean ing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명사 썼던 거 조심하세요. 그렇죠? 동명사입니다. 그렇지? 자, 그래서 이 글의 요지를 찾아내면은 부모는 적극적으로 자녀와 함께 활동을 함께 해야 된다. 1번입니다. 쉽죠? 요거는 반드시 암기를 해 주어라. 그렇죠? 그리고 주제문에 들어간 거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여기 어디지? 요겁니다. 중요한 필요로 되는 것은 적극적인 가연자 아이들. 오케이? 이것도 반드시 암기를 한다. 이 문장도. 맞지? 자, 이렇게 해서 20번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